네, 안녕하세요. 김효은 프로입니다. 오늘은 방향성 그리고 거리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두 가지 스윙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첫 번째, 두 번째. 네, 첫 번째, 두 번째 뭐가 달랐을까요? 바로 첫 번째 스윙은 백스윙을 해서 다운스윙할 때 이렇게 먼저 회전이 들어가 버리는 스윙이었어요. 먼저 이렇게 회전이 들어가 버리면 어떤가요, 여러분? 팔이 내려오질 않아서 헤드 페이스 완전히 열려지는 거 보이죠? 헤드 페이스가 열려 맞아 버리면 우측으로 완전히 밀려버리고 또는 이 헤드 페이스 연채로 잡아당겨 버리면 깎아치는 스윙이 나와버립니다. 그런데 두 번째 스윙은 백스윙을 해서 다운스윙 할 때 우리 하체를 같이 쓰면서도 이 팔이 따라 들어오면서 임팩트까지 쭉 치고 피니쉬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는 스윙이 나왔는데요. 바로 이 두 번째처럼 쳐야지 방향성 그리고 거리도 많이 늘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이 두 번째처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바로 이렇게 해보세요. 어떻게 하냐? 일단 우리는 치고 돌아야 돼요. 어떤 말이냐? 일단 첫 번째 스윙, 우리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할 때 돌고 치려고 했어요. 그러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. 어때요, 여러분? 그냥 딱 봐도 맞추기 어려워 보이지 않나요? 그런데 두 번째 스윙은 우리 백스윙 했다가 다운스윙 할 때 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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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다. 이렇게 임팩트 맞았을 때 이 헤드로 탁 치고 나서 돌아주는 이런 스윙을 만들어내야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이걸 연습을 어떻게 해야 되냐? 바로 이렇게 연습해 보세요. 일단 우리가 치고 돌자, 치고 돌자 이 부분은 팔을 빨리 내려줘야 된다라는 건데요. 그러면 백스윙 했다가 다운스윙 할 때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왼쪽 골반은 이동을 해주면서 팔은 빨리 빨리 이렇게 내려줘야지 치고 나서 치고 돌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런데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부분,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할 때 회전을 빨리 넣어버리면 안 되겠죠? 회전을 빨리 넣어버리면 이건 어때요? 돌고 돌고 치게 돼요. 어떤 말인지 아시겠죠? 그러면 우리는 연습을 어떻게 해야 되냐? 일단은 모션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. 백스윙 했다가 다운스윙 할 때 우리는 하체는 이동만 넣어줄 거고, 그리고 임팩트까지 이 헤드를 빨리 이렇게 이렇게 헤드를 빨리빨리 임팩트까지 와주는 동작을 만들어주는 거죠. 그러면 이제 볼을 쳐보도록 할 건데 볼 칠 때는 이렇게 연습해 주세요. 일단 어드레스를 하고 우리 다운스윙 할 때 하체 밀어주는 동작, 그리고 발 빠르게 이렇게 임팩트까지 와주는 동작 이렇게 쳐볼 거예요. 백스윙에서 여기까지 만들어줄 거예요. 헤드가 빨리 임팩트까지 들어와지고 여기에서 헤드가 빠져나가는 딱 동작까지 버텨주셔야 돼요. 몸이, 몸이 딱 버텨주신 상태에서 이제 딱 이렇게 치고 돌아주는 거죠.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 이렇게 잡아치는, 잡아 빼는 동작 없어질 거예요. 다시 한 번 더 치고 돈다. 딱 버텨주신 상태, 그리고 백스윙에서 우리 이동만 일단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팔과 헤드가 빨리 임팩트, 임팩트까지. 백스윙해서 치고 돈다. 이런 식으로 피니쉬를 억지로 억지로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말고요. 거기에서 봤을 때 백스윙 했다가 치고 나서 돌아준다. 이런 느낌으로 하게 된다라고 하면 방향성, 비거리 모두 다 좋아질 거예요. 그리고 아무래도 우리가 버텨지는 힘이 강해지기 때문에 우리 스윙이 굉장히 견고해 보이겠죠? 이러면서 일관성도 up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운스윙 할 때 돌고 치려고 하지 말고 치고 돈다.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. 이렇게 하면 골프 너무너무 쉬워질 거예요. 아시겠죠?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김효은 프로였습니다.